그거 나도 하나 해줘.
뭐래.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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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왜 나한테? 응? 아니, 종로에서 뺨 맞고 왜 한강에서 화풀이를 해? 어? 어, 여신, 여신, 여신 하더니요. 거기 가서 구원받지. 맨날 너한테 내가 만만한 거지, 그래. 아, 그래, 종이 만만하겠지. 그러니까 종이겠지.
빨리 앞장서!
예, 예. 아, 앞장서고 있잖아요.
저럴 줄 알았지. 역시 브레이크 사고를 노리는군. 브레이크 오일을 물로 오염시켰으니 바퀴에 힘이 안 들어갈 테고 느슨하게 풀어둔 밸브가 점점 빠지면서 브레이크가 안 잡히겠지. 뒷바퀴도 느슨해진 라이닝 때문에 결국 차가 안쪽으로 쏠리면서 그 반동으로 탄력을 받아 속도는 무섭게 오를 거야. 에바 여자, 신고는 이럴 때 하는 거야. 키 잠깐 줘봐.
왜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무면허는 안 된다고요.
그건 인간들의 법이지. 난 신이라고. 타.
아니.
그냥 타시죠.
아.
속도 줄여요. 아니, 면허가 없으면 교통법규라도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제한속도 70이라고요, 70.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죽고 싶으면 당신 혼자예요. 아, 참 당신 신이지? 신은 죽지 않으니까 막 살아도 되지. 좋겠네, 좋겠어. 천년 만년 살아서 좋겠네.
시끄럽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서 좋겠네. 아니, 왕이라서 더 좋겠네. 근데 인간인 나는 죽는 나네요. 죽지 않더라도 나 이런 스피드는 싫다고요.
알았으니까 입 다물지. 큰맘 먹고 줄여주는 거야.
왜 안 줄여요? 계속할까?
기다려봐. 역시
와, 진짜. 아, 댁은 신이라서 모르겠지만 사고가 나면 트라우마에 시달리는 게 안 되는 걸 알면 속도를 줄이라고요.
안 돼. 브레이크가 안 잡혀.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장난하지 마요. 하나도 재미없다고요.
뭔데요?
정말 안 돼요? 터널 공사 막혔어요. 길이 없다고요.
하백님!
아, 안 돼요. 나 이렇게 죽는 거 싫어요.
기다려, 이 여자야. 내 종을 그렇게 쉽게 죽게 내버려둘 것 같아? 멈춰.
하백님!
멈춰.
살려줘요, 제발. 아, 어떻게 좀 해봐요, 제발.
멈춰!
아, 제발, 제발.
멈춰!
하백님! 하백님!
왜요?
핸들 꽉 잡아.
네?
내가 먼저 올라갈 테니까 따라와.
아, 어쩌려고요?
빨리 나와.
못해요. 못해, 못해. 못해요.
날 믿어.
뭐 하려는 거예요, 지금?
뛰어내릴 거야. 남수리, 넌 알아서 나와.
아, 안 돼요, 안 돼요.
겁내지 마. 넌 신의 사람이야. 괜찮아?
이게 뭐예요?
괜찮아. 괜찮아.
실력이 돌아왔어요. 드디어 집 나갔던 실력이 다시 돌아왔네.